건국대의대 최수봉 명예교수는 오는 팔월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서울 노보텔 엠베서더 강남호텔에서 제구십사 차 당뇨병 인슐린펌프 세미나를 개최합니다. 이번 세미나는 충주 건국대병원 당뇨병센터와 사단법인 대한당뇨병 인슐린펌프협회가 주최하며 당뇨병의 새로운 치료인 인슐린펌프 치료를 통해 당뇨 환자들의 고통을 해결하는 방법을 모색합니다. 이날 세미나는 일 부에서 당뇨병에서의 고혈압, 당뇨병의 인슐린펌프 치료와 베타세포 회복 강의가 열립니다. 이어 이 부에서는 다나 인슐린펌프 치료와 기존 인슐린 강화 치료의 비교 연구, 개원가의 다나 인슐린펌프 치료, 의사가 체험한 다나 인슐린펌프 치료와 다나 인슐린펌프 사용법 워크샵 등으로 이루어집니다. 한편 최수봉 교수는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세계 최초로 상용화된 휴대용 인슐린 펌프를 개발해 미국과 유럽 등 전 세계 육십여 개국에 수출하는 세계 시장 이 위 회사를 일궜습니다. 최 교수가 개발한 인슐린 펌프는 미국 식품의약청 FDA의 승인과 유럽 씨이 마크를 획득하는 등 기술력과 품질 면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 인슐린 펌프 치료로 당뇨병을 완치할 수 있다는 것을 세계적인 학술지에 게재해 호평을 받으며 당뇨병의 세계적인 권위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.